님덕입니다 하면서. 아, 근데 종현님이 진짜 이벤트를 잘 맞추더라고요. 아, 공사장 기대되네요. 제가 또 시장충이거든요. 시장은 진짜 제가 있는 한 못 뚫습니다. 그 누가 와도. <laughs> 진짜거든요. 예. 제가 진짜 시장 장사꾼인 줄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시장에 완전 짱 박혀가지고. 자, 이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최소 데스.
최소, 최저 데스를 맞추는 겁니다.
Operation is to go. Communicate with the chopper.
자. 지금 공 끝에 네 분 가시고, 레드 쪽에서. 지금 블루 살짝 전진했거든요? 지금 아주 공끝과 지게 쪽에서 혈전이 일어납니다, 지금. 레이저 엠포네요. 레인보우. 자, 시장은 조용하고요. 와파 키고 있습니다, 찬찬님.
Our chopper is standing by the escape area.
와파 켰고, 새끼 쪽에 삥과 함께 폭.
Move quickly. We have a contact.
아, 지금 월 샷 데미지 받다 버스타드님 잡혔거든요. 5대4. 지금 블루가 좀 전진 방어예요. 아, 4대3, 3대3. 나왔거든요. 블루 나왔거든요. 2차 쪽으로 2대2, 2대1. 현아님만 남았거든요. 공 끝에. 자, 2대1인 상황. 현아님이 근데 위치를 알아요. 블루 쪽에서. 이대로 와파 쪽에 낚시 작업 쳐도 되고 그냥 완탈 쪽에 있어도 되거든요.
The backup is no go. Repeat request.
와파, 완탈, 뭐 블루는 선택권이 많습니다. 자, 현아님이 조심할 수밖에 없죠. 혼자 남은 상황이라. 자, 파마스 골드 에디션 VIP들만 가질 수 있는 총이죠. 자자자. 오, 봤죠? 아!
와,
현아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거든요. 자, 1대1인 상황. 자자, 와!
네.
Forces are down.
귀여운 표정, 울상 짓는 표정 지은 이모티콘님께서 잡아주면서 두 번째 스무살 클랜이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갑니다.
Operation is to go. Communicate with the chopper.
자, 지금 공끝에서 레드가 힘을 많이, 자, 지금 작업 쳐주고, 아, 지금 잡혔거든요. 버스님이 또. 자자자, 좋아요. 오!
오, 서로 놀랬어, 서로 놀랬어.
잡힐 뻔! 잡힐 뻔! 자, 4대4. 아우!
와,
배성근님 진짜 잘해요, 안구사로.
신기한데요?
Our chopper is standing by the escape area.
진짜 공방, 오, 지금 4대2? 아우, 4대1!
아, 지금 뛰는 건가요?
좋아요, 좋아요. 시로 클랜 1점 딸 수 있는? 1점 딸 수 있는 기회? 아, 까비.
아, 조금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All enemies are down.
그럴 수밖에 없죠. 역시 혼자 남으면.
자, 1대1인 상황.
Operation is to go. Communicate with the chopper.
근데 blue가 또 전진 포지션.
중전진하네요. 중전진해요.
전진 포지션 blue. 여기까지 먹었어요.
하지만 안 보이죠? 안 보여요.
화단까지 왔고.
아,
아, 버스님 근데 잘라줬어요, 지금. 2차 쪽 전진은 막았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아님이 또 잡혔고, 4대4. 화단에서, 아!
간지님이.
아, 아깝네요. 간지님이 피가 많이 달았는데.
Standing by.
자, 지금 4대3인 상황에서, 4대2!
Contact.
찬찬님이 뚫었거든요, 새끼를. 지금 있어요. 빼빼로, 빼빼로. 내일이 빼빼로 데이죠. 예.
Mission accomplished. All enemies are down.
아우. 배성근님이 6킬로, 와우.
배성근님이.
Operation is to go.
자,
Communicate with the chopper.
지금 시장에 한 분 계시고, blue 쪽에서 계속 전진을 하다가 지금 좀 방어를 다시 바꿨거든요. 안 먹혀서.
계속 전쟁을 해요.
근데 한 분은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렇게 간다 이거죠. 아! 잡혔거든요. 아, 하지만 4대4. 벨라스케즈님이 잡아가지고 4대4. 자, 배성근님 안구도 아파요. 오오오오오오! 오, 하지만 3대3 백업 좋았죠? 3대3. 배성근님 나가나요? 자, 게토레이죠? 자, 여기서 새끼, 새끼, 새끼! 잡아주면서, 근데 버스타자님이 잡았죠? 3대2.
치지 않아요.
이런 거 진짜 좋아요. 팀원들한테 사기와 어깨에 힘을 주는 그런 플레이거든요.
Chopper is standing by the escape area.
날개를 달아주는 역할이죠. 자, 새끼.
We have a contact.
자. 아, 배성근님이 지금 끼신 위장은, camo는 바이러스 위장입니다. 박테리아가 나올 뻔했네. <laughs> 자, 사각. 자, 폭, 폭, 폭. 조심스럽죠, 지금. 자, blue도 위치 좋아요, 근데. 근데 배성근님이, 배성근님 피가 없는데! 잡았어요. 1대1. 오, 배성근님 진짜.
Request.
자,
Our chopper is standing by the escape area. Move quickly.
지금 1대1인 상황. 시간은 45초.
We have a contact.
첫 번째는 시로클랜이 6대5로 이겼고, 이제 두 번째 후맵하고 있습니다. 자, 버스 타자님.
훌렁이죠?
자. 눈치 싸움이죠. 30초. 와파는 12초. 11초. 빵!
아!
All enemies.
와우! 완전 적은.
아, 캬.
캬, 좋죠.
Is to go. Communicate with the chopper.
네, 최소 데스는 지금 배성근님하고 버스타자님이네요.
자, 상품은, 이벤트 상품은 올인원 A 6R입니다. 6R. 자, 지금 험비를 잡아주고 5대4. 지금 나왔거든요. 나왔거든요. 오, 지금 좋아요. 두 번째 20살. 40살이죠, 40살. 지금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아, 괜히 딸려간 듯한 느낌.
아, 근데, 예, 레드가 알고 있어갖고 오히려 잡아먹었어요. 3대3.
아,
지금 2차에서 배성근님 옆에 있거든요. 오, 역시 안구사. 2대1이거든요. 근데 안구사를 어떻게 저렇게 잘 쏘죠? 자, 2대1.
Our chopper is standing by the escape.
지금 맞았어요. 맞았어요. 위치 봤어요.
뛰어요, 뛰어요.
위치 봤어요.
그냥 뛰어요, 그냥 뛰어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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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던지고 뜁니다. 와,
어우, 좋죠.
Evacuation accomplished.
이런 거.
Congratulations.
4대1로 시로클랜이 앞서가면서
외계인이랑 <laughs> 대화하는 줄 알았어요.
공수가 전환됩니다. 예, 지금 이벤트는
아, 네. 이벤트는,
자, 한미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선 누가 이겼어요? 시로클랜이 이겼습니다.
네, 현재 최저 데스는 배성근님이네요.
어우, 잘하셔요, 저분.
The enemy is moving. Stop their escape.
자, 시장에 찬찬님 혼자 계시고 공끝을 지금 블루 진영이 먹고 있는데 찬찬님 봤어요. 와우! 찬찬님! 찬찬히 하니까 잘하는데요? 자, 5대4, 4대4. 오, 지금 뛰어가고 있어요. 뛰어가고 있어요. 벨라스키즈님 폭작업 좋고요. 자. 자, 와파 켜주고
We have detected the enemy's chopper. Stop their escape.
지금 새길 쪽에서 쏘고 있다가 사각 쪽 지금 견제하고 있고.
The enemy has a contact.
와, 님 역시.
와, 푸노님. 와, 지금 좋아요. 적은 피로, 적은 피로, 오! 3대1? 이걸? 이걸 신이가가? 이거, 아, 오! 1대1. 아, TTT.
아, 총알이 없어가지고.
The enemy has escaped.
야.
아, 잘 떴네요. 그냥 우리 편, 일단 죽거나
The enemy is moving.
그냥 이기면 되니까.
말거나 일단 이기면 장땡이니까 냈다 뛰었어요.
그렇죠.
잘한 플레이였던 것 같아요.
자. 아, 프로노님 피가 없네요. 자. 어우, 버스 타자님께서 버스에서 아주. 자.
프로도님 이번에는 스나를 들었네요.
아, 이분, 아까 라플도 굉장히 잘하시던데.
칼질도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잭 더 리퍼였죠? 자, 올라가신 다음에. 자. 하지만, 지금 5대3으로 인원수가 많이 밀려요.
아,
그리고 그나마 프로도님도 피가 없고. 자, 시장이 있거든요? 찬찬. 와우, 좋아, 이런 거.
막혔어요.
와, 지금 블루가 피가 다 100이에요.
하지만 찬찬님 잡히셨고, 하지만 이길 수 있거든요.
오.
아우, 4대1. 블루 안전하게 가나요? 공격 가네요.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아, 네.
All enemies are down.
배성근님이 나와서 죽이셨네요. 5대2로 진행이 됩니다.
아, 이러면 두 번째 20살은 악착같이 해야 되고, 시로클랜은 그냥 악착같이 방어만 하면 돼요.
The enemy is moving. Stop their escape.
한 점만 따내면 되거든요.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빨라요. 배성근님이 죽었어요. 지금 폭으로.
아, 배성근님. 하지만 다시 이제 현아님이 표정님을 잡아서 4대4. 자, 전진, 전진, 전진. 오, 왔다리 갔다리.
굉장히 빨라요, 이분.
와우, 총이 지금 3대3, 3대3. 어우, 좋거든요.
네, 시장 입구에서.
3대2. 지금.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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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The enemy has contact.
오, 야구공이 아주, 와우! 버스님. 2대2까지 왔거든요. 아주 빼빼로 있는데 2대1?
아, 폭으로.
오거든요. 아.
와.
Our forces are down.
이번에 공격 굉장히, 제 생각에는 프로도님이 흔든 것 같아요.
예.
빨리 가면서.
배성근님이 초반에 잘리셨는데도 불구하고 팀원들이 아주 잘해줬죠.
오잉.
아우, 항상 두 번째 20살 클랜은 한 분씩 잘리고, 오!
와, 폭으로. 지금 두 분이나.
이러면 시로 클랜이 여기서 아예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죠. 뭐라는 거예요, 근데 경기는 뭐.
그죠? 그럼 두 번째 20살 최저 데스 볼까요, 한번?
세이브라는 것도 있으니까요.
두 번째 20살?
배성근님이에요. 아, 두 번째 20살이요?
예.
저희 이벤트는 네.
시로죠? 그렇죠. 자자자. 지금 근데 너무 불리해요. 두 번째 20살이.
네, 선뜻 공격을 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자. 4대2. 블루 진영은 굳이 공격 안 가도 되고, 나와요, 나와요.
나오네요. 방어 좀 나와요, 나와요.
4대1이라 나오는데, 빨컨. 아, 빨컨, 빨컨.
아, 네.
All enemies are down.
이렇게 되면서 6대3으로 시로클랜이 이겼고요. 선맵도 시로클랜이 이겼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서 시로클랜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